안녕하세요. 바치올 제이크입니다. 자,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. 대진첨단 소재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어떻게 내일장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할 텐데, 최근에 뭐 생산기지 확대 기대감 이슈도 있으면서 많이 올라갔는데요. 오늘도 시간에서 좀 많이 오르다가 결국은 좀 하방 쪽으로 가고 있는데 한번 볼 텐데, 먼저 신규 상장주에 대한 이 종목의 공모가라든지 이런 부분 좀 볼게요. 자, 대진첨단소재 공모가를 좀 봅시다. 자, 9,000원으로 코스닥에 상장을 했네요. 그쵸? 이렇게 보시면 대진첨단소재 9,000원에 확정 공모가는 9,000원이죠. 그냥 희망 공모가보다 낮게 좀 산정이 됐네요. 그쵸? 그렇게 좀 나오고 있고요. 자, 제가 하나 알고 싶은 게 있는데, 저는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는데 거의 없네요. 의무보유 확약은 뭐냐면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이 이 공모주가 좋다면 기간 보유 확약을 할 수 있어요. 미확약을 할 수가 있고 1개월, 3개월, 6개월을 할 수가 있는데, 기간 보유 확약을 많이 할수록 주수는 많이 해줘요. 대신 리스크가 있죠. 내가 6개월 동안 주식을 못 파니까. 그런데 이거는 단기적으로 그냥 거의 다 단기적으로 신청을 했기 때문에 뭐 중장기적인 뭐 주가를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요. 그럼 봅시다. 공모가는 9,000원이고요. 자, 공모가 9,000원 대비 굉장히 많이 올랐죠. 자, 9,000원 이렇게 그어봅시다. 이렇게 9,000원을 그어보면, 그쵸? 공모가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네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추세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이렇게 우리가 추세를 볼 수 있다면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눌림목이란 뭐냐면, 자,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어요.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우리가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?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. 어떻게 올라가요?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이렇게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. 주식도 마찬가지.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. 이 쉬어가는 구간은 뭐라 그래? 눌림목이라는데, 자, 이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, 첫 번째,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요. 두 번째는 아니야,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래, 이런 고민이 생겨요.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, 그렇죠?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요. 왜 그래요? 이게 기준점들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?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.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여기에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하시면 되고, 이탈하면 매도하시면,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된다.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중요한 자리가 여기 절반, 그쵸? 또 여기에 절반 정도, 또 여기에 자, 이것도 봅시다. 양봉, 종가 2%, 양봉, 여기도 4니까 양봉이네. 그럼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잖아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해요. 그럼 우리가 내일장 전략을 세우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우리 좀 소통방이 있습니다. 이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를 한번 방이 있고, 우리가 지금 AI로 주식을 예측하잖아요. 많이 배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종목도 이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제가 그 영상 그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링크 클릭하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. 자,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봅시다. 자, 얘는 내일 뭐 17,000원 정도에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시간에서 오르다가 좀 빠진 흐름이기 때문에, 그쵸? 17,000원에 시작을 해요. 내일 17,000원 정도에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서 시작을 하죠. 자, 이건 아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내일 패턴 자체가 기본적으로 공모가보다 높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, 가장 안 좋은 패턴 시가가 고가가 돼서 종가가 저가가 나오는 이런 패턴이 가장 안 좋고요. 15,000원 이탈하면 안 좋겠죠. 적어도 종가 자체만 여기 좀 안정적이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내려가더라도 위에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끝나고, 만약에 얘가 내일 이 시가 위에서 끝나잖아요. 얘는 더 갑니다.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다는, 이렇게 해서 이런 흐름으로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장 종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렇죠, 여러분들. 그래서 내일장 종가를 한번 보고, 만약에 더 심각하다 그러면 제가 한번 브리핑을 드리고, 이 가격이나 이 가격만 잘 지지해주면 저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.